교체됐잖아.
잘했어.
이대로 하면 성원수한테
숨소리를 하나도 안 하시. 성규, 성규 사이드로 빠져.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우.
됐어! 그래, 그래, 그래!
아오.
성규야! 그렇게 괴롭히는 거야.
박정우. 박정우. 잘했어. 나이스 경훈이. 오케이, 경훈 좋아. 그렇지.
한빛! 성규, 반대편으로 벌려! 정우 잘라.
박정우 침투. 성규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야, 정우야, 때리잖아. 그럼 너도 같이 따라가요.
성규야, 성규야, 알겠어? 성규야, 이 상황에서 정우 자르고 패스자. 니가 벌리는 거야.
정우, 너도 같이 침투해. 알겠어?
유성아, 선택.
경훈아, 앞에 있어. 가! 가! 사이드. 아우. 오. 자, 은찬 좋아! 오. 태현아!
오.
정우 출발! 가, 박정우 가, 그냥 가. 성규, 성규! 안성규, 신중하게. 오케이? 정우가 출발. 뛰어줘야 돼. 서서히 가, 서서히. 그렇지.
그렇지.
안성규 뛰어, 뛰어! 성규 뛰어! 그렇지.
그렇지. 또, 또.
아, 야, 주성아 반대.
그렇지. 침착하게. Good.
정우 해봐, 해봐.
그렇지.
그렇지.
또.
오케이.
아, 이건데.
아, 잘 봤어. 오케이.
이건데.
잘했어, 잘했어. 성규, 성규 잘했어. 괜찮아. 정우야, 그냥 와, 와.
물러, 물러, 물러.
주성. 오케이. 그렇지, 태연. 태연 그거야.
형 벌려.
아.
나이스 책임. 직접이야, 직접이야, 경훈아. 다시 있게.
한빈, 정우 쪽도 봐. 한빈, 한빈, 좁은 공간으로 또 갈 이유 없어. 반대 넓은 공간.
안 걸려.
그렇지.
아, 굿패스다.
태연 나와. 오케이. 아.
솔직히 제가 경기 중이거든요. 네. 네. 네.
박정우 그 움직임.
간략하게 쭉. 아. 오호.
돌려놔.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성규.
좋았어, 좋았어.
성규.
야, 진짜. <laughs>
그거야.
아, 잡았어야 되는데.
와.
오케이, 정우! 성규 한 번 더! 그렇지!
책임져, 책임져.
성규! 그렇지!
해! 해!
끝까지 가! 성규!
아,
성규! 방금처럼 돌려놓고 너가 또 나가도 돼, 알겠지?
패스야.
정우! 정우! 신경 써. 이것도 너가 나갈 거.
태연아, 얘기 좀 해줘. 한빈!
태연아, 가운데로 가. 은찬이랑 가운데 있어.
성규!
하프라인!
성규, 붙어줘, 붙어줘. 정우! 걸려서.
주성아, 너 거기 있어. 야, 은찬아! 너가 앞에 있고 태연아, 너가 뒤로 가. 아니, 얘랑 붙어 있으라고, 얘.
됐다.
머리!
아유.
정우야.
성규, 성규, 너 위에 있어. 야, 주성아, 이거 너가 나와야지. 물러, 물러. 정우, 끝까지!
안 돼. 어! 아.
야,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하면 돼.
한빈!
정우니까 7, 8 주고. 주성아, 정우 계속 뛰어.
왜?
왜?
어, 그래.
얘들아, 집중해.
해봐! 해봐! 성규야 너가!
해야 돼, 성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가! 가!
놓고.
으아! Nice!
아, 아, 죽고 있잖아.
Nice.
성규. 좋았어.
아, 이거, 왜. 경훈!
경훈! 성규 침투! 오케이, 경훈!
경훈 침투!
정우야! 오케이, 은찬! 괜찮아! 나와, 나와. 오케이. 정우야, 끝까지! 성규! 성규! 오케이!
아, 간략함, 간략함. 주성아, 간략함. 너가 살아남는 방법!
이준석! 아이, 뭐하니? 오케이, 은찬.
영준이가 졌는데 컨디션이 별로야. 뭔지 힘든가? 좀 피곤한가?
아, 제가 볼때 긴장을 너무 했어.
그치. 영준부터.
정우!
해봐, 해봐!
해봐!
정우야, 해봐!
해! 성규, 너 나가!
해!
계속 나가!
톡!
오케이! 너가 해, 너가 해!
톡, 톡, 줘, 줘, 줘!
오케이!
아, 한 번 해주면.
Nice.
오케이, 정우 좋아! 안성규! 안성규 버텨! 거기서 버텨줘!
경훈아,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들어가.
야, 야. 성규 나와, 튀어나와!
태연, 태연!
태연아, 무르지 마!
그렇지!
그래!
또! 태연! 태연!
정우, 오케이!
그렇지! 해, 해, 해! 그렇지!
그렇지! 정우야, 끝까지 와! 정우 와! 너 거야, 너 거야!
여유, 여유!
그렇지!
어.
오케이!
물러, 물러, 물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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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명준!
아이!
아.
두 명만, 두 명.
두 명, 두 명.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지 마.
오케이.
톡. 또. 아이.
에이, 에이.
한빈, 한빈.
한빈 올라와. 정우, 성규 올라와. 성규야, 성규야, 성규 저쪽 살짝 저쪽으로. 어, 그치, 그치. 정훈아 올라와.
괜찮아, 가운데.
건우차 가운데. 성규, 성규. 정우야 너도 그냥 침투해. 오케이. 가, 성규 가. 그렇지. 오이. 잘했어, 잘했어. 경비, 경비. 코너킥이잖아. 태연아 아까처럼. 거찬 앞에 서 있고 태연이 뒤에 서 있고. 경훈아. 아니야, 야 은찬아. 내가 살짝 뒤에 서 있어. 어 그래. 성우. 나이스. 여유, 여유. 침착. 정우야, 정우야 그냥 벌려놔. 앞에, 앞에.
톡 올려, 올려.
툭. 간다. 오이. 그렇지.
그렇지.
와, 야, 이게 너지.
수성아 그게 그거야. 그렇지. 오케이.
지켜, 지켜, 지켜.
오케이. 그렇지.
연결, 연결.
올. 한빈 가.
너무 풀어.
가운데 빈다. 야, 은찬! 하는 거 좋은데 연결할 때 빠르게 해야 돼. 주성아, 방금 그게 너야. 잘했어. 한민아, 너 많이 올리지 마. 오, 좋았어.
넘 나가 나가.
좋아, 형준 good kick. 한민, 성규야, 성규야.
반대.
경훈.
사이드로 치고 가야 되는데 공격력을 키워볼까?
오케이.
어휴.
아, 이거 미루지 마라!
야, 야, 나갈 때까지 집중 안 할 거야.
우리 거잖아.
야, 집중해.
아, 진짜. 씨.
오케이, 정우 좋아, 괜찮아.
그렇지.
오케이. 주성 한 번 더.
한빈 성규 위치 바꿔.
한빈이랑 성규 위치 바꿔. Up, up. 경훈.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정우야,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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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냅두고 와, 냅두고 와, 냅두고 와. 야, 빨리 와, 빨리 와. 정훈.
태연아.
아, 잘했다고. 바짝, 바짝. 한 번 더. 태연아, 바짝. 가, 괜찮아. 정비, 정비, 정비. 가, 정우야. 야, 원태현 나와. 바짝, 바짝.
그렇지.
경훈. 아,
아.
권은찬, 너 라인. 오케이. 오. 그렇지.
몇 분 남았어요? 성규야!
성규! 태연아, 가운데 메꿔줘.
한빈아.
지금 봐, 나 이거 한 쿼터 끝나고 봐.
이거 하고 한번 하고.
주성!
1년 남았.
그렇지! 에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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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톡! 뒷공간!
그렇지! 반대! 반대!
뒷공간! 뒷공간!
오케이!
한 번 더!
괜찮아!
도와줘야 돼.
간다. 어우, 나이스.
그렇지!
어우.
랩! 랩! 저희 교체 좀 할게요.
아, 이거 자기 교체, 자기 교체.
아, 그래요?
프리 교체, 프리 교체.
한빈! 김한빈! 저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김한빈! 포워드 가. 포워드, 포워드.
포드 여기 위로, 위에! 위에! 네. 네.
시우야!
잘했어. 혜미 잘했어.
올라가!
이슈! 계속 끝까지! 에이, 에이! 이명준! 이명준! 쟤도 이제야 긴장이 많아. 야, 영준이가 너네 한 골 막아줬어. 예.
인사 먼저. 야! 야!